지금 송영길 대표가 옥중 단식에 들어갔습니까?
네. 저희가 사실은 보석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. 조금 늦더라도.
예. 음.
왜냐하면 증거인멸을 판사님이 얘기하셨는데 그 증거인멸의 가장 걸림돌이 되었던 증인신문을 27일 날 저희가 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그거 끝내고 나면 어차피 대표를 풀어줄 것이다. 왜냐하면 구속은 6개월 이상 못하게 돼 있잖아요. 2개월씩 여러 번 늘려도 우리가 12월 18일인가에 들어갔으니까 6월 전에는 나와야 돼요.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. 그때 내보내주나 지금 내보내주나 똑같고 어차피 증인신문으로 모든 게 정리가 됐으면 내보내주는 게 맞죠.
네네. 음.
참정권의 문제도 있고 게다가 이분은 아직 확정 판결도 아무것도 안 받고 1심 판결도 안 받았잖아요. 그 비례대표들이 좀 촉구하는 성명을 보냈더니만 얄짤없이 딱 기각돼 버렸어요. 그래서 그때 되게 충격을 많이 받으셨고 그래서 1일날 4월 1일날 예정되어 있던 재판에 출석 못 하셨어요. 가다가 구치소에서 그 차를 타고 가다가 쓰러지셨고 저항의 표시를 해야 되겠다. 재판 거부 그리고 단식. 어제 시작하셨고요. 어제 3시 이후에.